했기 때문에 이 두 선수는 예선전에서 한 번 경기를 했었죠. 청코너 상무 정진영 선수가 승자가 되었습니다만 또다시 풀리그에서 점수가 1, 2가 결승전을 한 번 더 하기 때문에 마지막 결승전을 하고 있는 82kg 그레코 로만행 2차 국가대표 선수는 어느 선수가 될 것인가, 숨막히는 대결이 벌어졌습니다. 박현서 레슬링 감독이 광주 남구청을 이끌어가고 있죠. 아주 노장 그리고 맹장이죠. 상무 이중섭 감독, 불사조 감독이죠. 국가대표 지도자도 하고 그리고 상무에서 세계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나오게끔 한 아주 맹장 중의 맹장 이중섭 감독이 불사조 그레코 로만행 레슬링 감독을 이끌고 있습니다. 먼저 광주 남구청의 이바다 선수가 공격을 했습니다만 노포인트로 인정이 돼서 지금은 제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점수까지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No point.
패시브가 인정이 됐네요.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이바다 빠테로 시작하겠습니다.
패스, 패스, 오케이, 패스.
홍코너 이바다 선수 빠테로 좋은 찬스를 잡고 있습니다. 찬스가 날 때 찬스를 잘 살리는 선수가 승자가 되죠. 잡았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이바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역습을 하고만은 정진영 선수. 자, 내가 가까이 붙어. 지금은 뒤집었죠. 또 2점을 획득하고 있는, 이렇게 되면 3대2가 되겠죠. 3대2로 3대 0입니까? 3대 0 노포인트로 줬습니까? 예, 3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광주 남구청의 이바다.
3대 0이요. No point, no point. 예. 돌아간 건 no point. 그렇습니다.
아, 챌린지가 들었네요. 자, 심판들은 3대 0으로 결정했지만 이중석 감독이 챌린지를 던졌죠. 잠시 후에 비디오 분석해서 결정하겠습니다. 어떻게 결과가 나올 것인가? 자, 판독 중입니다. 아, 지금 챌린지가 패했죠. 이렇게 되면
성구요. 박기래.
아마 같은 도 출신이 주심을 받기 때문에 지금 심판이 바뀐 것 같습니다. 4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이바다 선수. 1회전 9초가 남았죠.
82kg 그레코 로만행 광주 남구청의 홍코너 이바다, 청코너 상무의 정진영 4대3으로 1회전에 앞서가고 있는 광주 남구청의 이바다. 두 선수는 이미 2차 국가대표 선발전에서는 선발이 된 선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일본 나고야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2차 선발전이기 때문에 1, 2, 3위만 선발이 되죠. 그래서 1차 선발전 1, 2, 3위와 최종 선발전 풀리그로 경기를 해서 단 한 명만 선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업어넘기기 빠져나오고 있는 정진영 선수. 그렇습니다.
Stop! Referee!
레슬링은 잡고 쓰는 것이 레슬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Referee stop! Red! Red! Push하자. 밀지 마라. Push하지 마. Red!
패시브가 선언됐죠. 그렇습니다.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상무의 정진영 빠떼로 시작하겠습니다. 4대1에서 여기서 두 번을 돌려야 성공을 해야 역전시킬 수가 있죠.
Blue contact! Stop! Referee stop! Referee! Referee! 아이, referee blue! Touch, touch!
빠져나오고 있는 이번 역습을 했죠. 멋지게 역습을 해서 1점을 획득하고 있는 광주 남구청의 이바다. 옆굴리기 잡았습니다. 옆굴리기 잡았습니다. 5대1에서 안목을 가고 있는 이바다죠. 빠져나오고 있는 정진영 선수.
1분 30초가 남았죠. 아직도 충분한 시간을 남겨두고 있는 두 선수. 정진영 선수는 여기서 과감하게 잡고 서야 됩니다. 내가 밀어서는 점수를 따라갈 수가 없죠. 내가 잡기 위해서는 내가 허점을 보여주면서 상대를 유도를 해야죠. 그리고 상대가 내가 허점을 주면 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과감하게 4점짜리 점수만 따면 역전 아닙니까? 5대1, 시간은 9초 남았죠. 자, 이렇게 되면 82kg 그레코 로만행 결승전에서는 홍코너 광주 남구청의 이바다 선수가 1위, 상무의 정진영 선수가 2위를 해서 두 선수 다 최종 선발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이거는 자 시간에 쓰다고 생각해요.